아카데미에서 나온 포터2 차량입니다. 자, 앞에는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옆에는 이렇게, 뒤에는 문이 안 열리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옆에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번호판이 살짝 여기 옆으로 가 있지만 전등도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여기는 무슨 물건을 넣는 저기양 같은 거고요. 포터2 냉장차 차량 사이드 미러입니다. 여기 안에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기 저 커피포트로 올라가는 건데 문이 안 열려서 잘 못합니다. 그리고 뒤에는 여기는 실버가 아닌 하얀색이고 여기는 실버 색깔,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옆에도 실버 색깔, 그리고 여기 차 밑에는 여기 실버, 여기는 도와주는 바퀴 있고요. 여기는 여기 이렇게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아카데미에서 나온 현대 그랜저입니다. 앞에는 이렇게 만들었었고요. 그리고 여기 번호판이 좀 부러지긴 했지만 제가 예전에 여기 낙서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 여기 뒤에는 이렇게 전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현대 마크, 그리고 여기 밑에는 실버 색깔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타이어, 그 다음에 여기는 핸들이 삐뚤어지는 건데 여기는 핸들이 안 삐뚤어집니다. 그리고 이게 사이드 미러입니다. 하나는 빠졌고 하나는 있습니다. 여기 하나는 또 핸들이 어디 갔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자, 일단 보시고요. 여기는 타이어가 하나 빠졌어요. 근데 여기는 아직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뭘로 세워놓으면 괜찮고요. 여기는 이렇게 라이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마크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와이퍼, 그 다음에 여기는 좌석이 있습니다. 위에 그 수납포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여기 문고리와 기름통, 그 다음엔 여기는 그 매연을 뿜는 구멍과 그 다음에 자동차의 중력을 잡아주는 브레이크, 그 다음에 유리창입니다.